이거 바로 뭘까요?
글쎄 이게 뭘까? 뭘 갖다 놓는데 뭐가 들어있는 게 나한테 오면은 폭탄이 아니고는 다 좋지.
아, 복단은 아니겠죠?
뭔가. <laughs>
복단은 아니겠죠?
이게 뭐래?
카메라를 가리면
아, 예.
응.
안 나와.
이렇게?
그러니까 항상 의식을 해야 돼.
이걸 이렇게 들고.
그 안에 해주셔야 돼요.
네.
예?
영호 선생님 얼굴이 안 나와요.
아, 나만 나오면 되죠.
응? 응?
뭐임?
LG?
아, 뭔지 알 것 같아.
아, 스탠드 에어컨?
LG 스탠드 에어컨.
아,
아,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?
이건 리모컨 아니야?
어이가 없네.
네.
눌러볼까요?
여긴 장치가 돼 있나? 에어컨이? 오, 저거구나.
왜 안 되는 거지? 누르고 있는데? 작성이 왜 안 되는 거예요?
저거는.
아니, 아씨. 이 사람.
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?
그래.
와, 근데 너무 예쁜데?
열린다. 그래.
처음 보는데? 와, 그리고 바로 이 시원한 바람이 나오잖아요. 이게 LG 신제품인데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.
이건 큰 거를 얘기를 하네.
에어컨은 주시죠.
가족이 LG에 있어서 거의 다 전자제품이 LG입니다, 우리는. 실물은 지금 처음 보니까 새로 저기 한다면 탐나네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죠?
독일에서는 아시겠지만 에어컨 자체가 없잖아요.
아니, 우리는 전부 호텔에 묵었었잖아요. 그러면 다 돼 있어서 모르고 차 안에 에어컨 장치돼 있고
또 다른 기능들이 많잖아요.
습도를 조절하는 것도 있고 무슨 또 공기청정기가 되는 것도 뭐 그런 게 나왔다 그러는데 이게 합체된 건가?
오, 저보다 잘 아시는 것 같은데? 예. 그리고 여기도 이제 그 사람을 인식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.
그렇대요? 근데 뭐 이게 그렇게 대단할 건 없어. 에어컨이 뭐 거기서 거기지 뭐. 내가 제일 궁금한 건 말이지.
예.
내가 어디서 얼핏 본 거로는 저거 자체 내로 청소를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그랬거든?
그렇지. 그런 기능이 있는데 필터 클린봇 있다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
그게 지금 이것도 있다는 거야? 그러면은 이거는 진짜 부러운 거다. 사람 불러가지고 하고 아직까지 그러거든. 달아나지만 말고 잘 보여줘야 돼.
이제 저래야지.
뭐임? 어, 됐다.
여기 써있다.
그치, 그치. 맞네?
필터 클린 보트라고 써있어.
오. 그치, 그치.
어머머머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그리고 이게 이제 다 청소해주는 것 같아.
아, 먼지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건데 그거를 이게 청소해 주는 건가 보다.
그럼 할머니 나는 필요 없겠네요, 이제.
그래, 이런 거는 다르구나. 몇백만 원씩 전부 들어가 있는 걸 바꿀 수는 없는데.
괜찮다. 옛날에서 그런 거 없었죠?
이 옛날이 아니야. 최신에 나온 걸 거야.
그쵸.
이거 나 줄 거야? 나 주려고 오라고 그랬나? 나 줄래나 보다. 저거 선전하러 나온 건 아니니까 더 이상 말하지 말아. 바꾸면은 저런 걸로 해야겠다. 어쩔 수 없이 뭐 선전을 하게 되네. 선전을 어떻게 안 해. 플로리안?
네.
꽃 이름 같아. 그거는.
작물을 그냥 밖으로 던지면 안 돼.
크린보트가 있다는 거는 정말 좋다. 아, 이거 정말 너무 오래 써서 우리 그 호흡에도 안 좋고 죽겠다 이거. 그런데 사람 불러 이거 다 뜯어서 청소해 이랬는데 저런 것이 저절로 해주고 있다면은 열었을 때 진짜 속이 깨끗하다면은 이거 참 큰일 났네.
해본 적이 없어.
그냥 업고 가야 되나 어떡해.
나 <laughs> 괜찮다. 나도 인정.
탐나겠다. 괜찮지. 공기청정기로 또 건강에 좋은 것 달라붙어 있지. 또 클리어까지 있지.
기가 막혀.
이렇다면은 금상첨화. 이렇게 설명을 잘해주는데 CF 안 줄 거야? <laughs>
이런 거 그냥 독일로 보내주고 싶어요. 엄마한테. 엄마는 이제 날이 더울 때 너무 힘들어요.
다른 효도 하지 말고 그 효도 하나 해라.
굉장히 좋아요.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내가 봤을 때 심플하고 예뻐요.
그러면 업어가 세상 없어도 업어가.
베스트 선물. 오빠가 <laughs> 뭔지도 몰라요.
뭘 벌어서라도 업어가.
<laughs>
프로가 이상한 게 와서 그냥 장난하고 있지만 진짜 선전하게 좀 광고 연락 주시오. 내가 아주 그냥 네?
지원해줘.
자신 있어 이거. <laughs> 선전하래. <laughs> 너무 웃기다. 아유.